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요 며칠 구혜선 씨와 안재현 씨의 이혼 얘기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계속해서 양측이 SNS를 통해서 서로의 잘못에 대한 폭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안재현 씨야 이혼을 원하고 있다고 밝혔기 때문에 구혜선 씨에 대해서 비방을 하는 것은 뭐 더 이상 같이 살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감정이 상해서 그런가? 라고 볼 수도 있는데, 구혜선 씨는 가정을 지키고 싶다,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 라고 밝히고 있는데 왜 계속 안재현 씨의 잘못을 대중들에게 공개를 하는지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여기에 대해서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혼을 원치 않는다는 것은 계속해서 결혼 생활을 이어가겠다는 것이고, 결혼 생활을 이어가겠다는 것이면 안재현 씨를 계속 남편으로 두겠다는 의미인데 왜 계속 같이 살 사람을 비방하고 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안재현 씨가 자기는 잘못 안 했고 자꾸 잘못은 구혜선 씨가 했다고 말하고 있는 이유도 포함해서 말이죠. 물론 둘 다 이미지로 먹고 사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쪽이 완전 잘못했네 라고 결정 나버리면 앞으로 연예계 활동이 힘들어져서 어떻게든 이미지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상대방의 잘못을 들추는 것도 당연히 맞겠죠. 분명 이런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폭로전에는 이것 말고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이혼은 협의 이혼에 의할 수도 있고 이혼 조정 절차에 의해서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소송을 통해서도 될 수 있는데, 협의 이혼이나 이혼 조정 절차에서 한쪽이 이혼에 반대하는 경우에는 결국 소송을 통해서 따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소송 시에 아무리 혼인관계가 파탄이 난 경우일지라도 이혼 소송을 청구한 사람에게 그 귀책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그 이혼에 대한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는 원칙이 있는데, 이게 바로 둘이 폭로를 통해서 자꾸 서로 잘못이 상대방에게 있다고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나중에 있을 가능성이 높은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든 여론을 통해서라도 결혼 생활이 파탄난 이유가 상대방에게 있음을 증명해야 하는 것이죠. 현재 안재현 씨는 개인 인스타를 통해서 이후 지속적인 대화 끝에 7월 30일 구혜선님과의 이혼을 합의했다. 구혜선님이 계산하여 정한 이혼 합의금을 지급했다. 구혜선님이 제시한 내역서에는 가사일에 대한 일당, 결혼 당시 그녀가 기부했던 기부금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 하지만 며칠 뒤 구혜선님은 처음 합의했던 금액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함께 살던 아파트의 소유권을 요구했다. 이런 것은 결코 안재현 본인에게 혼인 파탄의 귀책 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사랑했던 아내에게 경제적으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었던 마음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왜 갑자기 여기에 혼인 파탄의 귀책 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라는 말이 굳이 들어갔는지 느낌이 좀 오시죠? 이 글 내용은 대부분이 난 잘못 없다, 난 이혼하고 싶다, 구혜선님은 나랑 합의를 했다라는 것이지만 그 속에 나는 이혼 소송 시에 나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가정이 파탄난 게 아니므로 이혼 청구를 기각당할 이유가 없다라는 굉장히 법적으로 중요한 선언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왜 굳이 파탄의 귀책 사유라는 어려운 말이 포함됐는지 이제 좀 아시겠죠? 이거 그냥 안재현 씨가 갑자기 필 받아서 쓴 글 아닙니다. 법률적으로 검토를 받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되네요. 맞춤법도 포함해서 말이죠. 한편 서울신문에 따르면 구혜선 씨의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리우는 구 씨는 안 씨와 이혼에 협의한 바는 있으나 이혼에 합의한 적은 없으며 현재 이혼할 의사가 전혀 없고 혼인 파탄에 관한 귀책 사유도 전혀 없음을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혼인 파탄에 관한 귀책 사유라는 말이 또 나오죠. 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구 씨는 안 씨와 이혼 합의서 초안을 주고받기는 했으나 여기에 날인을 하거나 서명하지는 않았다. 그리고 안 씨의 결혼 권태감과 신뢰 훼손, 변심, 주취 상태에서의 다수 여성과 긴밀하고 잦은 연락 등의 이유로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혼 절차를 진행하고 있었지만 최근 어머니께서 충격으로 건강이 악화되시고 가정을 지키고 싶은 마음에 현재는 이혼 합의할 의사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서로 귀책 사유가 없다고 주장하는 상황에서 안재현 씨는 이혼을 원하고 있고 구혜선 씨는 이혼할 의사가 없다고 하니까 이 상태가 지속되면 이혼 소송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소송에서도 아무리 안재현 씨가 이혼을 원한다고 할지라도 안재현 씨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라고 판단된다면 이혼하기는 힘들겠죠. 결혼할 땐 마음대로 했지만 이혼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얼마 전 영화감독 홍상수 씨와 배우 김민희 씨와의 불륜으로 홍상수 씨의 자신의 부인과의 이혼 소송 결과가 나왔는데요. 법원은 홍 씨가 처음 이혼 조정 신청을 한 지 2년 7개월 만에 혼인 관계가 파탄나기는 했지만 그 책임은 홍 씨에게 있다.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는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면서 홍 씨의 이혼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결혼을 파탄낸 사람의 이혼 청구가 기각되지 않으려면 상대방이 혼인 관계를 유지할 마음이 없는데도 옥이나 보복성으로 이혼을 안 해준다든지 또는 유책 사유가 발생한 뒤 장기간이 지나서 쌍방 책임을 묻는 게 무의미해지거나 잘못한 사람의 유책성을 상쇄할 정도로 배우자나 자녀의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 충분히 배려를 한 사정 등이 있어야 하는데 이런 사정들이 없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결혼을 파탄낸 사람의 이혼 청구는 기각되는 것이죠. 구혜선 씨가 절대 이혼 안 해줘. 내가 섹시하든 안 섹시하든 절대 이혼 안 해. 너 평생 괴롭힐 거야. 영원히 난 너의 부인이야. 라고 안 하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이혼을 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하는 이유도 이 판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그냥 뱉는 듯한 말들도 다 법적으로 유리한 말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신가요? 이런 점들을 알고 나니까 이 두 사람이 왜 그런 식으로 폭로를 해서 상대방을 깎아내리는지 법적으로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으시겠죠? 결론적으로 안 씨가 이혼을 계속 원하고 구 씨는 이혼을 원치 않아서 소송까지 갔는데 이 혼인 파탄의 귀책 사유를 안 씨에게 있다고 법원이 판단을 하고 안 씨가 엄청난 배려를 하거나 구 씨가 보복심으로 결혼 생활을 이어간다는 등의 사정이 나오지 않는 이상 앞에 홍 씨처럼 굉장히 질질 끌다가 결국 이혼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 아마 구 씨와 안 씨는 여태까지 나온 것보다도 더 큰 상대방의 잘못을 찾아서 진흙탕 폭로 싸움을 계속할 것으로 보이네요. 어떻게든 혼인 파탄에 대한 귀책 사유를 상대방에게 넘겨야 소송에서 이기니까요. 앞으로 어떤 폭로들이 등장을 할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모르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법적인 포인트들을 계속 전달할 테니 다음 영상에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